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. 이 쓰림이나 역류를 위산의 분비가 과다해서 생기는 것으로 보고 위산 차단제를 쓰는 것이 표준 치료인데요. 문제는 이렇게 치료해도 만성적으로 재발하는 환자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. 왜 그럴까요? 식습관 관리 등의 생활습관 문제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역류의 원인이 위산과다가 아니기 때문입니다.
실제로 위산과다증의 정의를 한번 볼까요? 위산의 산도는 정상 범위가 일에서 삼인데 위산과다증은 이 이하로 정의를 한대요. 벌써 여기서부터가 좀 이상하죠. 위산의 산도가 정상 범위란 말이에요. 그 뒤에 뭐라고 하냐면 위산과다증은 실제로 나쁠 게 없다. negative consequences가 없다. unless 역류성 식도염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문제될 것이 없다는 거예요. 위산이 많이 나오면 소화 잘 되고 건강한 겁니다. 그리고 위산이 많이 나와도 위식도 괄약근이 여기를 꽉 쥐어매고 있으면 절대 역류가 일어나지 않아요. 위식도 괄약근을 꽉 조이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. 그러면 위식도 괄약근이 왜 느슨해질까요?